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워킹데드 시즌3의 2화 시작할게요. 노인의 잘린 다리에서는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 위급한 상황인지라 일행은 죄수들을 신경 쓰지 않은 채 노인을 데리고 팀원들이 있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 가는데요. 죄수 5인방은 몰래 팀원들의 뒤를 따라갑니다. 한편 일전에 노인에게서 의술을 배웠던 캐롤, 노인의 끊어진 다리를 지혈시키고는 있지만 의약품이 부족한 탓에 노인의 생사를 하늘의 뜻에 맡길 수밖에 없었는데, 노인에게 집중하는 일행과 달리 문어구에서 글렌은 후방에서 쫓아오는 죄수 5인방을 노로 조준하고 있습니다. 분쟁 중 죄수 두목은 왜 노인을 병원에 데려가지 않냐며 바보 같은 질문을 하는데요. 알고 보니 이 교도소에서 10개월간 갇혀 살았던 그들은 바깥 세상에서 일어난 일을 전혀 모르고 있었죠. 그들을 데리고 마당에 나가 확인시켜주는 릭. 그런데 죄수 두목은 바깥 세상의 위험을 알고는 오히려 이 교도소를 독점하려 자신이 먼저 이곳에 있었다며 총을 꺼내들고 팀원들을 위협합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외부에서 산전수전을 다 겪어본 릭팀 아닌가요? 이런 위협은 아무것도 아니었죠. 결국 평화 협상을 하는 릭과 죄수 두목. 릭팀은 교도소의 절반가량의 식량을 받는 조건으로 그들을 위해 다른 한 구역의 좀비들을 처리해주기로 합니다. 이어 릭은 죄수 두목에게 나쁜 생각을 품었다가 바로 죽임을 당할 거라 정중히 경고하고, 죄수 두목은 왠지 두려움을 느끼는 듯 합니다. 한편 매기와 베스 두 자매는 부친인 노인을 많이 걱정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노인이 눈을 떴을 때 좀비로 변해있을지도 모릅니다. 노인의 생사는 그저 하늘의 뜻에 따라야만 하는 이들. 이때 칼이 캐롤에게 의약품을 전합니다. 사실 칼은 홀로 의무실에 가 의약품을 가져왔는데요. 오는 길에 좀비 몇 마리를 해치웠다 말하는 칼. 팀에 도움이 되고자 위험한 일을 독단적으로 한 칼이 걱정스러웠던 로리. 아들을 질책하며 두 모자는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다시 릭에게로 돌아와 일행은 죄수 5인방이 10개월간 갇혀 살았던 곳에 와서야 이곳에 식량이 충족함을 알게 됩니다. 정말 잘된 일인데요. 약속대로 릭 일행은 절반가량의 식량을 챙겨 주둔지로 돌아옵니다. 당분간 배고를 일은 없겠는데요. 이어 릭 일행도 무장한 채 다음 구역의 좀비들을 처리하려 합니다. 필히 진영을 이뤄 좀비 머리를 공격해야 쉽사리 좀비들을 처리할 수 있다 일행에게 신신당부하는 릭. 그러나 실전에 돌입하자 죄수 5인방은 좀비들 앞으로 돌진해가 미친 듯이 베고 찌르며 그 쾌감을 온몸으로 느끼는 듯 했는데요. 어찌됐든 계속하여 앞으로 나아가며 좀비들을 처리하는 일행. 그러던 중 팀을 이탈한 죄수 한 명이 좀비의 습격을 받아 몸에 상처를 입자 몇몇 죄수들은 릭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좀비에게 물리거나 긁히면 답이 없음을 잘 알고 있는 릭.
이때 죄수 두목이 갑자기 들고 있던 무기로 죄수의 머리를 마구 내리찍어 부상당한 죄수를 죽입니다. 10개월간이나 함께 생활한 동료를 이렇게 쉽사리 죽이다니. 살인을 함에도 눈 한 번 깜빡이지 않는 죄수 두목의 행동에 릭과 데릴은 경계심을 가집니다. 드디어 일행은 마지막 문에 도착하고 문 앞에서 릭은 죄수 두목에게 벌떼같이 달려드는 좀비들을 처리하기 어려우니 한쪽 문만 열라 신신당부했지만 죄수 두목이 일부러 두 쪽 문 모두 열어제끼는 바람에 쏟아져 나오는 좀비들에 맞서 싸워야만 하는 일행. 그런데 죄수 두목이 좀비를 공격하는 척하며 또 일부러 릭을 공격합니다. 다행히 릭이 민첩하게 피했으니 망정이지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요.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자 죄수 두목은 또 릭을 향해 좀비를 내던집니다. 이번에는 적시에 나타난 데릴이 릭을 구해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악전 고투 끝에 드디어 모든 좀비들을 처리해버린 일행. 혼란을 틈타 릭을 죽이려 했던 죄수 두목의 더러운 속셈을 다들 알고 있는데 죄수 두목은 실수였다며 억울하다는 변명을 해댑니다. 놈을 노려보며 침묵을 지키는 릭. 갑자기 칼을 휘둘러 놈의 머리를 내리찍는데요. 속이 다 시원합니다. 이와 동시에 데릴과 티독도 다른 두 죄수를 진압해버리고 상황이 불리해지자 이 죄수는 현장에서 도망쳐 나갑니다. 뒤를 쫓아가던 릭은 좀비들로 가득한 곳에 달려나간 죄수를 보고 그곳에서 죽든 살든 알아서 하게끔 철창문을 닫아버리는데요. 다시 현장에 돌아와 남은 두 명의 죄수를 신문하는 릭. 이 백인 죄수는 마약을 해 잡혀 들어온 사람으로 자신은 죄수 두목처럼 잔인한 사람이 아니라며 릭에게 살려달라 애원하고 총구로 이마를 조준했음에도 절개를 지키듯 애원은커녕 침묵하는 이 흑인 죄수도 별로 나쁜 사람 같지 않아 보여 릭은 그들을 데리고 미리 말해뒀던 감옥으로 가 그곳에서 생활하게 합니다. 이어 팀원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온 릭 일행은 다 함께 노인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길 기다리는데요. 드디어 노인은 좀비로 변하지 않은 채 깨어납니다. 이는 노인이 위험한 고비를 넘겼음을 의미하는데요. 릭이 적시에 노인의 다리를 절단하여 그의 목숨을 구했네요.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매기와 베스. 화면이 바뀌고 대화를 나누는 릭과 로리. 릭은 아내의 어깨를 토닥이는데요. 이젠 그녀를 용서하는 듯 싶습니다. 많은 일을 겪으며 점차 마음속의 원한과 분노를 내려놓은 릭. 시즌3의 2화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정말이지 1화와 2화에서 가장 선명한 변화는 릭의 성격과 일처리 방식인데요. 입만 열면 정의를 말하던 릭은 더 이상 우유부단하지 않습니다. 시즌1에 비해 지금의 릭은 명쾌하고 깔끔하게 일처리를 하는데요. 지금의 그의 모든 결정은 팀원들의 이익에 따라 결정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의 릭을 좋아하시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최신 업데이트 영상 시청하세요. 감사합니다.